여러분은 진료비 계산 시 진료비가 내가 예상했던 것보다 많이 나왔다고 생각해 보신 적 없으신가요? 이런 경우 어떻게들 하시나요? 확인은 하고 싶지만 번거롭고 또 어떻게 확인해야 할지 잘 모르겠고 나의 이런 행동이 여러 사람 번거롭게 하는 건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들고 해서 그냥 넘어가지 않으셨나요? 하지만 앞으로는 그러지 않으셔도 됩니다. 진료비가 제대로 계산되었는지 확인해주는 기관이 있습니다. 푸른말이 지금부터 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궁금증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먼저 국민건강보험법 제48조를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요. 국민건강보험법 제48조에서는 제1항에서 가입자나 피부양자는 본인 일부 부담금 외에 자신이 부담한 비용이 제41조 제4항에 따라 요양급여 대상에서 제외되는 비용인지 여부에 대하여 심사평가원에 확인을 요청할 수 있다 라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즉, 내가 낸 병원비 중 비급여 부분에 대하여 요양급여 적용 여부를 확인 요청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어서 제2항에서는 제1항에 따른 확인 요청을 받은 심사평가원은 그 결과를 요청한 사람에게 알려야 한다. 이 경우 확인을 요청한 비용이 요양급여 대상에 해당되는 비용으로 확인이 되면 그 내용을 공단 및 관련 요양기관에 알려야 한다 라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비급여 진료비에 대하여 요양급여 적용 여부를 확인해 주는 것이 법으로 규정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법에 규정되어 있다는 것은 나에게는 확인 요청할 권리가 있다는 것이고, 심사평가원은 내가 확인 요청한 병원비에 대하여 확인해 줄 의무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진료비를 확인하고 싶다면 망설이지 말고 심사평가원에 확인 요청하시면 됩니다. 이것은 진료비 확인 신청서 양식입니다. 신청서 중간 부분에 확인 신청자의 범위, 확인 신청자별 준비 서류가 안내되어 있습니다. 이 서식 자체의 작성 방법, 구비 서류 등이 잘 설명되어 있어 이 서식만 가지고도 서류를 작성하는 데 큰 어려움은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좀 더 자세하게 알아보기 위하여 건강보험 심사평가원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이 심사평가원 홈페이지인데요. 상단 메뉴에 있는 진료비 탭을 누르면 비급여 진료비 확인 신청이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여기를 클릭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간단한 안내와 더불어 신청 방법, 신청권자, 필요 서류, 처리 절차 등이 설명되어 있습니다. 먼저 진료비 확인 신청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진료비 확인 신청 방법으로는 인터넷 신청, 모바일 앱 신청, 우편 신청, 팩스 신청, 방문 신청 등 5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인터넷 신청은 회원 로그인 또는 본인 인증 후 신청이 가능하고요. 모바일 신청은 앱 설치 후 신청하셔야 합니다.
확인 요청을 할 수 있는 사람은 진료받은 사람 본인, 동일 건강보험증에 등재된 가족, 위임받은 제3자 등으로 확인 요청자 구분별로 구비서류는 차이가 있습니다. 진료받은 사람이 본인이 신청할 경우에는 진료비 확인 신청서와 진료비 계산서 그리고 영수증이 필요하며 영수증은 진료비 납입 확인서로 대체 가능합니다. 진료받은 미성년자 본인이 신청할 시 본인 신청 시 필요한 서류와 부모 등 법정 대리인의 동의서가 필요합니다. 또한 동일 건강보험증에 등재가 안 됐을 경우 가족관계 증명서가 추가로 필요로 합니다. 동일 건강보험증 등재 가족 신청 시 본인 신청 시 필요한 서류와 환자의 동의서가 필요합니다. 단 환자가 미성년자일 경우 동의서는 필요로 하지 않습니다. 위임받은 제3자 신청 시 본인 신청 시 필요한 서류와 진료받은 사람이 인감 날인한 위임장 및 인감증명서 또는 진료받은 사람이 서명 날인한 위임장 및 서명사실 확인서가 필요로 합니다. 어떠신가요? 구비서류 의외로 간단하죠? 다음은 업무 처리 절차입니다. 신청서를 접수하면 심사평가원은 해당 병원으로부터 자료를 징구하여 분석 심사합니다. 그리고 진료심사평가위원회 자문과 심의를 거쳐 신청자에게 확인 결과를 안내해 줍니다. 여러분, 권리 위에 잠자는 자는 보호받을 수 없다고 합니다. 내가 낸 병원비 궁금하시면 망설이지 마시고 확인 신청해 보시는 것은 어떨까요? 지금까지 푸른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